안녕하세요, 민레고입니다. 오늘 해볼 것은 레고 스피드 챔피언 이천이십이 년 신제품 상세 루머 소개입니다. 칠육구공육 페라리 오백십이 엠입니다. 부품수는 이백구십일 개이고 가격은 십구 점 구구 유로이고 삼월 출시 예정입니다. 칠육구공칠 로터스 에바이아입니다. 부품수는 이백사십칠 개이고 가격은 십구 점 구구 유로이고 삼월 출시 예정입니다. 칠육구공팔 람보르기니 쿤타치입니다. 부품수는 이백육십이 개이고 가격은 십구 점 구구 유로이고 삼월 출시 예정입니다. 칠육구공구 제품은 아무런 정보가 안 나왔습니다. 어떤 제품일지 궁금하네요. 칠육구공칠 애스턴 마틴 발키리 에이엠알 프로 앤 애스턴 마틴 밴티지 지티쓰리입니다. 부품수는 오백구십이 개이고 가격은 삼십구 점 구구 유로이고 삼월 출시 예정입니다. 지금까지 레고 스피드 챔피언 이천이십이 년 신제품 상세 루머 소개를 해봤는데요. 상세 루머도 나왔으니 이제 빨리 이미지도 나왔으면 좋겠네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